Classic mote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팅어 지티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출시 이후 꾸준히 주목을 받아왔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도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성능, 기술, 그리고 세련됨에서 큰 업그레이드를 거친 이번 모델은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여전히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스팅어 지티는 특유의 역동적인 fastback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대담하고 조각적인 전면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기아의 새로운 star map 엘이디 signature가 적용되어 헤드라이트는 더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릴은 다크 크롬 마감으로 마무리되어 새로운 하단 흡기구 디자인과 멋지게 어우러집니다. 후면에는 쿼드 배기 시스템이 여전히 존재하며 새롭게 디자인된 리어 디퓨저에 자연스럽게 통합되었습니다. 테일 램프는 더욱 넓게 뻗어 있어 보다 세련되고 첨단적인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색상과 이십 인치 알로이 휠 옵션도 추가되어 외관 전반에 걸쳐 더욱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실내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기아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유지하면서도 프리미엄 감성을 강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십사 점 오 인치 곡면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내비게이션을 통합하며 뛰어난 해상도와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마감 소재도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실제 알루미늄 트림, 옵션으로 제공되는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촉감의 마감자재 등이 프리미엄 세단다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무드등은 더 다양한 색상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져 야간 운전 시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티투 트림의 시트는 십육 방향 조절과 통풍 기능을 지원해 편안함과 스포츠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이 열 공간도 이급 세단 중에서는 넉넉한 편이며 해치백 형태의 트렁크는 실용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스팅어 지티는 기존과 동일한 삼 점 삼 리터 트윈터보 브이식스 엔진을 유지하지만 몇 가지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개선된 터보차저와 엔진 세팅 덕분에 최고 출력은 삼십팔 마력, 최대 토크는 오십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며 후륜구동 또는 torque vectoring이 적용된 AWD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로백은 약 사 점 오 초로 이전 모델보다 더 빨라졌습니다. 조향 시스템은 개선되어 핸들링이 더 민첩해졌고 서스펜션도 조정되어 승차감과 주행 성능 사이에서 좋은 균형을 보여줍니다. 또한 새롭게 적용된 액티브 배기 시스템은 가속 시 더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해 운전의 재미를 한층 높여줍니다.
가격은 기본 GT trim이 약 사십육천 달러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티원 및 지티투 trim은 옵션에 따라 오십천 달러 초반대까지 형성될 전망입니다. 이 가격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등 다양한 고급 사양이 기본 포함됩니다. 유사한 성능과 사양을 제공하는 독일 브랜드의 모델들과 비교하면 기아 스팅어의 가성비는 단연 돋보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보증 서비스도 포함되어 있어 전체적인 소유 만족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스팅어 지티는 운전의 즐거움과 편안함, 첨단 기술, 그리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모두 갖춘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스팅어를 오래 사랑해오신 분들이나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한 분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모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클래식하게 안전하게 달리세요.